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 같은 경우에는 S.H.Figuarts 진골조제 가면라이더 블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그럼 가면라이더 블랙의 간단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태양의 돌과 달의 돌이라고 불리우는 킹스톤 중 하나, 태양의 돌 블랙선의 이름으로 고르곰의 수호신 창세왕의 후보로 만들어질 뻔했지만 자신의 양아버지가 주인공 미나미 코타로를 구하고 고르곰에 의해 사망하게 되자 코타로는 고르곰에 향한 복수심을 불태우기 위해 스스로 가면라이더 블랙이라는 이름으로 지어 고르곰에 맞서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쇼와라이더 계통의 라이더답게 블랙선이라는 거창한 이름은 있지만 고르곰의 괴인들에게 많이 맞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이를 타파하기 위해 훈련도 하는 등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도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라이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옵션 파츠부터 살펴볼 건데, 일단 옵션 파츠가 굉장히 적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듯이 주먹손이 한 세트 부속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엔딩에서 보여줬던 형태의 모습까지 재현할 수 있는 손 파츠도 한 세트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면라이더 블랙 하면서 이제 포징 취할 때 사용했던 두 손가락 모은 손도 한 세트씩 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액션용 손 파츠도 한 세트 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더 촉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손날 파츠 한 세트가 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왼손 같은 경우에는 적을 겨냥하고 있는 듯한 그런 편손 파츠 한 세트가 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파츠를 조합하게 된다면 이렇게 날아오르면서 라이더 촉을 하는 형태로 연출시켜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파츠 같은 경우는 바로 요 파츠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러너로 들어가 있는 이 가면라이더 블랙의 안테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더듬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더듬이 같은 경우는 이전에 가면라이더 일 호 진골조제 쪽에서도 어, 부속이 되었던 만큼 이렇게 또 뿔을 사용하는 라이더가 있으니까 여분의 파츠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면라이더 블랙의 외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얼굴부터 살펴봅시다. 얼굴 같은 경우에는 역시 가면라이더 일 호 이제 원점으로 돌아간다 라는 느낌으로다가 역시 일 호를 굉장히 많이 닮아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보관 같은 경우에도 클리어 레드로 하여금 굉장히 잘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겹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역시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들어가 있는 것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어요. 이 눈 부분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눈물 자국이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거든요. 아, 이게 보이면 좋겠는데 카메라상에서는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양쪽에 전부 다 있다라는 것을 어, 알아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크 부분 같은 경우는 역시 메뚜기의 모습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은색 메탈릭 도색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야, 이거 정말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제, 어, 검은색으로 shader까지 있다 보니까 더더욱이 디테일함이 살아난다 라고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헬멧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검은색을 띠고 있습니다만 역시 노란색과 붉은색의 포인트로 하여금 굉장히 멋진 모습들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역시 쇼와 시대의 느낌을 잘 나타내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투구 부분과 이 어깨 부분만 이제 유광으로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튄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부분들보다 굉장히 많이 튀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어요. 자, 그리고 가슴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가슴의 재질이, 야, 이게 진짜 옛날 쇼와 시대에 나타날 수 있었던 그 슈트 재질이지 않습니까? 어, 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야, 이거는 진짜 재현을 잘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촉감이 독특합니다. 네. 뒷부분도 되게 맨질맨질해가지고 약간 우둘투둘한 느낌. 야, 이거 진짜 표현 잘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재밌는 점이라 한다면 역시 목 부분의 이너 슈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너 슈트 부분 같은 경우에도 슈트의 재질을 잘 나타내주고 있다. 뭔가 약간 이렇게 주름진 모습들 보이시죠? 예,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재현을 해놨기 때문에 진짜 그 작중에서 보여주었던 가면라이더 블랙의 슈트를 보고 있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 있죠. 가슴 장갑을 이렇게 양쪽으로 채워야 되는 이 클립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까지도 전부 다 재현을 해놨더라고요. 야, 이런 부분도 상당히 재밌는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왼쪽 가슴에는 고르곰의 마크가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마크 같은 경우가 이제 뱀과 사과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자, 이어서 어깨로 넘어갑시다. 어깨 같은 경우는 진짜 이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야, 진짜 엄청납니다. 이 인공 근육. 와, 이거를 연질 파츠로 재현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만져보면은 이렇게 푹푹 들어가는 모습이 있어요. 다만 이제 이게 약간의 이슈가 있었죠. 예, 인공 근육이 연질 파츠이기 때문에 찢어질 염려가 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연질 파츠는 끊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 볼 수 있는 가능성이라고 한다면은, 자, 여러분들 이 안쪽이 보이시나요? 원래라면 여기가 관절로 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가 관절이 완전히 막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부분들 이렇게 가슴의 안쪽 부분이라던가 뒤쪽을 볼 때도 이렇게 인공 근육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다리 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쭉 하고 폈을 때 내부에 인공 근육이 꽉 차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놓고 본다면은 어, 나름 어, 괜찮네, 이런 기믹 어, 나쁘지 않은데 라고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매력 포인트, 진짜 큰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자, 그리고 팔 부분 같은 경우에도 원작 슈트에 맞게끔 되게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도 한 번씩 어, 보시는 것도 꽤 재밌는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거 정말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손목 파츠 같은 경우에는 또 여기는 연질 파츠입니다. 네, 말랑말랑합니다. 음, 오, 재밌었어요.
킹스톤 플래시! 자, 이번엔 벨트 봅시다. 방금 전에 제가 킹스톤 플래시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정중앙에 있는 붉은색 돌이 킹스톤이라고 불리우는 돌입니다. 그리고 이제 태양의 돌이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원래 이제 고르곰에게는 이제 창세왕이라는 그런 수호신이 있었는데 이 수호신이 이제 언젠가는 죽고 다시 한번 부활을 해야 됩니다. 그 부활을 할 때 사용하는 돌이 이 킹스톤 태양의 돌과 달의 돌이라고 하는데 태양의 돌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 블랙, 블랙 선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달의 돌 같은 경우에는 섀도우문이 장비를 하게 되면서 어, 두 명의 창세왕 후보가 나타나면서 이 둘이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형태가 되게 되었죠. 그래서 일단은 벨트의 형태 같은 경우에는 역시 조형 하나만큼은 깔끔하게 나온 것을 살펴볼 수 있었고요. 이제 도색의 상태까지도 나름 깔끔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아직까지도 모르겠는 거는 이 벨트의 내부에 있는 킹스톤이라는 이름은 알고 있는데 벨트 자체를 뭐라고 부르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벨트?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어서 고관절도 살펴봅시다. 고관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제가 만지고 있는 부분이 연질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동을 할 때 큰 제약이 없게끔 만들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은 꽤 좋았던 부분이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다리 라인으로 살펴볼 건데 일단 허벅지, 허벅지 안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슈트가 이렇게 구겨져 있는 모습, 약간 이제 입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하여금 이렇게 주름 표현이 다 되어 있는 것도 살펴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잔근육의 느낌까지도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다라는 것도 살펴볼 수 있었고, 이제 뒤쪽을 봤을 때도 인공 근육이 나타나 있는 것도 이렇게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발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 아래쪽 이 앵클 가드 부분이 역시 연질 파츠로 구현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도 말씀드릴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발바닥 같은 경우에는 다른 라이더들과는 다르게 여기는 이제 그냥 시중에서 팔 것만 같은 그런 부츠의 하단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긴 약간 심심할 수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이어서 가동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얼굴 가동 살펴봅시다. 얼굴 가동 같은 경우는 역시 좌우측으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움직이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도 굉장히 크게 살펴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카리스마 있게 고개를 숙일 수가 있었기 때문에 꽤나 아주 좋은 가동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어깨도 살펴봅시다. 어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휙휙 회전하는 것도 살펴볼 수 있었고요. 이제 폈을 때 뭐랄까요, 약간 아쉽게 수평이 되지 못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앞쪽으로 가동하는 것 자체는 어, 크게 움직여줄 수 있었기 때문에 반대편 가슴까지 어, 확 하고 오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죠. 그래서 가동 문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보셨겠지만 당연히 이두 부분이 회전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당연히 진골 조제이기 때문에 하나 그리고 둘로 해서 거의 완벽하게 접히는 팔꿈치 관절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은 부분이죠. 자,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볼관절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상하 가동 있는 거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체와 허리 가동을 살펴봐야 되는데 상체 가동 정말 거리낌 없이 엄청나게 움직여주고요. 당연히 허리 관절 또한 문제없이 쑥쑥 움직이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역시 진골조제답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어서 고관절도 살펴봅시다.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쪽이 연질 파츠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쑥 하고 올려드는 것도 충분히 되고요. 반대편으로도 움직이는 것 충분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뒤쪽으로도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허벅지도 당연히 롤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무릎 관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약간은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 가동을 움직여줄 때는 꼭꼭 관절을 잡고 움직여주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먼저 뒤쪽으로 하나 크게 움직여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종아리를 쑥 하고 당겨주면은 거의 완벽하게 굽혀지는 무릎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릎의 뒤쪽을 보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종아리가 회전하는 기믹이 있으니까 이쪽도 자주 사용해주시면 좋겠죠. 자, 이어서 발목 가동입니다. 발목 가동은 역시 뒤쪽으로 그리고 앞쪽으로 굉장히 크게 굽혀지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고요. 바깥쪽으로는 약간 힘들지만 안쪽으로는 굉장히 크게 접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가동은 진짜 기깔나게 잡히기 때문에 어, 라이더킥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앞꿈치 움직이는 거 살펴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라이더킥 자세를 취해줘봤는데 진짜 깔끔하게 잡힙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잡힐 수도 없어요. 와, 진짜 가동률 하나만큼은 진짜 짱짱하게 잘 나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가면라이더 블랙의 리뷰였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S.H.Figuarts 진골조제 가면라이더 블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이신 타이가 레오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셨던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멋있는 제품 리뷰할 수 있게 해준 타이가 레오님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살펴봤을 때 가동면에 있어서는 진짜 극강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슨 포즈를 하든 간에 어떤 포즈를 하든 간에 일단은 최대한 그 특징 포징이 잘 잡히고 있다는 점, 그리고 작중 내에서 보여줬던 액션 포즈들을 전부 다 구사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좋은 부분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약간은 걱정될 수 있는 연질 파츠를 통해서 새로운 혁신을 꿈꾼 것 같지만 어 뭐랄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보강이 필요한 부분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조만간 블랙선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한번 리부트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때 다시 한번 꺼내서 볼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